안녕하세요. 자전거 타는 농부 월드입니다. 오늘은 5월 8일이고요. 네, 이제 2차 적엽 실시하고 있습니다. 1차 한 대에서 한 번 더 자르는 겁니다. 지금 보시면 1화방 밑에까지, 1화방 위까지 쳤었는데 그 위에 이제 2화방 아래까지, 2화방 아래까지, 네, 2화방 아래까지. 오늘은 5월 12일이고요. 2차 적엽까지 지금 끝내놨고요. 지금 순을, 여기 보면 순을 접었습니다. 순을 잘라서 더 이상 순이 안 올라오게끔 해서 7화방, 8화방 이렇게 잡고서 일을 끝내려고 합니다. 지금 보면 이제 토마토가 좀 많아 보이죠? 이제 슬슬. 네. 이렇게 2차 적엽까지 이렇게 끝내놓고 하면 토마토 양들이 좀 많아 보입니다. 그리고 또 색깔이 변하기 시작하면 토마토 양들이 더 많아 보이기 시작할 겁니다. 빨개지려고 하는 토마토들도 조금씩 생기고 있고, 일주일이나 한 열흘 정도 되고 나면은 본격적으로 수확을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순을 왜 이렇게 좀 빨리 쳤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세력도 아직 괜찮은데 이렇게 순을 좀 빨리 친 이유가 요즘에 농촌에 인력이 없습니다. 인력이. 이게 수확이랑 동시에 이제 순 치면서 눕히고 이런 작업을 계속 해 나가기에는 예전에 비해서 인력이 많이 부족하고 인건비도 너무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요 정도만 하고 이제 토마토 농사를 조금 줄여야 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좀 있습니다. 과수 쪽을 조금 지금 알아보고 있는 중이에요. 지금 포도 쪽으로 조금 알아보고 있는 중이고, 일단 토마토는 이거 심어 놓은 거는 끝까지 끝을 내야 되니까 조금 일찍 접었습니다. 이 밭 말고 다른 밭들도 조금은 일찍 접으려고 그렇게 지금 계획은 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여기 1화방, 여기 2화방, 3화방, 여기 숨어있는 4화방, 5화방, 그리고 6화방, 7화방, 8화방 이렇게 되겠습니다.
오늘은 5월 17일이고요. 네, 여기 토양 밭에 왔습니다. 저번 주 한 목금 그때부터 토마토가 좀 불긋불긋해지기 시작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따서 먹을 정도로 익은 애들이 좀 눈에 보이네요. 이번 주 한 주말부터 이제 수확을 시작할 것 같습니다. 지금 보면 많이 달렸죠. 예. 이게 란돌리노 품종인데 어릴 때는 꽃으로 있거나 뭐 이럴 때 1화방, 2화방 뭐 이 정도까지는 얼마 잘 많이 안 달린 것처럼 보이는데, 토마토들이 이렇게 달리고 나면은 네, 이런 식으로 엄청 많아 보입니다. 이쪽 제가 지금 들어온 고래는 빨간 게 많이 없는데 저쪽에는 좀 빨간 게 많이 보이네요. 그리고 하나 또 이렇게 따먹어 봐야죠. 여기도 조금 <clears throat> 익은 애들이 있어가지고, 예, 요런 게 이제 공동과 뻥과라고 좀 불리는 애들인데, 요런 거는 상품성이 없는 거죠. 네, 지금 토마토 하나 땄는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오늘도 비가 또 많이 와서 유럽종 치고는 맛도 괜찮습니다. 이게 완숙 토마토 맛이 좀 나거든요, 유럽종 같은 경우에는. 네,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또 특별한 소식 있으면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